소신, 나리를 배웁니다.
두 분 오래 기다렸네. 이번에 두 분이 나와 함께 일하러 가게 되었으니 잘 부탁하겠네.
나리, 천만의 말씀이십니다. 어명을 받들었으니 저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시간도 늦었으니 어서 출발하자고.
이제서야 가는 거야? 본 공주께서 참 오래 기다렸단 말이지.
공주마마께서 여긴 어쩐 일로?
널 기다렸지.
응?
이봐, 오라버니께서 도대체 너희들을 어디에 보내는 거야? 뭐하러 가는데?
그건 기밀사항이라 소신도 드릴 말씀이.
말할 수 없다 이거지? 그래, 알았어. 본 공주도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됐지? 근데 나도 함께 갈 거야.
네? 공주마마, 그건 안 됩니다. 신들은 임무를 수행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떤 위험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공주마마처럼 귀하신 분께서 어찌 이런 위험한 일에 동참하신다는 말씀이십니까? 안 됩니다.
뭐가 안 된단 거야? 너희들은 되는데 왜 본 공주는 안 돼? 게다가 너 나한테 한 약속도 있다는 걸 잊지 마.
소신이 언제 공주마마께 약속을 했습니까?
잊었어? 본 공주의 세 가지 약속을 들어주기로 했잖아. 오늘이 그 첫 번째야. 가자고. 저게 바로 그 전설 속의 단교야? 자, 나랑 같이 다리 위에 올라가 보자. 아름다운 서호, 아름다운 단교. 여기가 바로 백사와 허선이 만났던 곳이구나. 진짜 너무 아름다워.
공주마마께서 오늘 이곳에 온 이유가 혹시 그 전설 속 백사처럼 허선을 만나기 위함이십니까?
그거 알아? 난 사실 나만의 허선을 진작에 만났거든.
하지만 허선도 좋은 연인이라고는 할 수 없죠. 백사가 요괴임을 확인하고 나서야 바로 백사를 버리고 떠났고, 백사가 한을 품은 채 뇌봉탑 아래에서 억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 남자는 만나지 않는 게 오히려 행운인 겁니다. 아, 소신이 실언을 했네요. 한낱 전설일 뿐이니 공주마마께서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십시오.
그건 전설이 아니에요. 진짜 백사와 청사가 있어요. 지금도 살아있어요. 그리고 청사는 지금도 백사를 구하려고 서호 주변을 맴돌고 있죠.
아가씨, 당신
쉿! 이곳은 아주 귀귀한 곳이에요. 어서 가세요. 늦으면 청사가 당신들을 잡아먹으러 나올 거예요. 사람을 많이 잡아먹을수록 그녀의 힘이 더 강해지거든요.
계집애, 헛소리 그만해. 두 분께서 이해해 주세요. 이 아이는 좀 모자란 아이라서 하루 종일 이상한 소리만 하거든요.
괜찮소.
하지만 저 역시 두 분께 저녁에는 서호에 계시지 말 것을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요괴가 나온다는 건 너무 터무니없지만 이곳은 확실히 뭔가 이상하긴 하거든요.
낮에 시끌벅적했던 서호가 저녁이 되니 뭔가 조용하면서도 색다른 느낌이 있어.
아,
이봐, 네가 웬일로 이 늦은 밤에 본 공주를 모시고 호숫가를 산책하는 거지?
매시고 나오지 않으면 가만히 계실 겁니까? 소신이 공주마마를 알고 지낸 지도 꽤 됐는데 공주마마께서 어떻게 행동하실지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법이군.
요괴가 온다! 요괴가 온다!
너 너야?
제 말을 들으세요. 잠시 뒤면 그 청사가 언니를 구하러 올 거예요. 지금 가지 않으면 요괴에게 먹혀버릴 거예요.
너 헛소리 하지 마. 난 요괴 같은 건 듣지도 보지도 못했어. 설마 있다고 해도 난 두렵지 않아.
이미 많은 사람들이 실종되었어요. 믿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청사가 당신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요괴가 나타났어! 요괴가 나타났어! 어서 도망가!
공주마마! 공주마마, 정신 차리십시오. 공주마마! 공주마마, 소신을 놀래키지 마십시오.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소신이 어떻게 태하와 태후마마를 뵙겠습니까?
추워.
이러면 좀 괜찮으십니까?
추워. 너무 추워.
소신이 나뭇가지를 찾아 불을 피워드리면 좀 나아지실 겁니다. 공주마마께서는 이곳에서 소신을 기다려주세요.
가지마, 제발. 나 혼자 두고 가지마.
공주마마, 드디어 정신이 드셨군요. 이제 겨우 시름이 놓입니다.
본 공주가 아직 요괴에게 잡혀먹히지 않은 거야?
그렇습니다. 그 요괴가 공주마마께서 맛이 없었는지 소신에게 던져주던데요.
그럼 잘 받아줘. 절대로 손 놓지 마. 저 차가운 물에 다시 빠지고 싶지 않단 말이야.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제가 다시는 공주님을 위험에 빠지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군요. 소신이 금방 공주마마를 구할 때 호숫물이 따뜻했습니다. 마치 온수인 것처럼요.
아,
혹시 서호 아래 지화라도 있는 건가?
사실대로 말해줘. 오라버니가 네게 시킨 일이 이 서호와 관련 있는 거 아니야?
공주마마, 오늘 많이 놀라셨죠? 소신이 객잔으로 모시겠습니다.